중국 경제가 심각하다는 사실은 이미 알려진 바 있지만 이젠 중국의 싱크탱크들까지도 이 문제를 지적하고 있고 급기야 세계적인 신용평가기관인 에스앤피마저도 이 문제를 지적하면서 우선적으로 베이징 당국이 부동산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엄청난 위기에 빠질 수도 있음을 경고하고 나서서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와이타임스가 이 문제를 짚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글로벌 금융평가기관인 에스앤피는 지난 구일 중국의 부동산 시장이 공급 과잉으로 경제 전반의 회복을 가로막고 있다면서 이 문제는 오직 베이징 당국만이 해결할 수 있지만 이상하게도 중국 공산당 당국은 이에 대해 적극적으로 개입하려는 의지를 보이지 않고 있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에스앤피는 이어서 중국 당국이 과잉 재고를 해결하기 위한 전국적인 주요 정책이 없다면 중국의 부동산 개발업체들이 신용등급 하락 압력을 받게 될 것이라면서 중국 부동산 시장 회복의 핵심 요소로 정부의 단호한 개입이 절대적으로 필요하지만 도대체 왜 이런 적극적 개입을 회피하는지 알 수가 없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에스앤피는 그러면서 베이징 당국자들은 정책 목표로서 빠른 지디피 성장의 중요성을 낮추고 성장의 질에 더 중점을 두면서 이 부동산 관련 부양책을 포함한 거시경제 부양책에 신경을 쓰지 않아왔다면서 부동산 시장의 불안 속에서 내수 수요가 부진했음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수출이 지디피 성장을 뒷받침하다 보니 부동산 경제의 중요성을 간과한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에스앤피는 중국 부동산 시장이 육 년 연속 판매량 감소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우리는 이런 하락세가 장기화될 것이라는 점을 분명히 해야 한다면서 이번 경기 침체는 너무나 심각해서 정부만이 이 문제를 풀어나가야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 데는 다른 이유가 있는 듯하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지금의 부동산 시장 악화를 만든 장본인이 바로 시진핑 주석이기 때문에 부동산 문제의 심각성을 거론하는 것 자체가 시진핑 주석에 대한 비판이라는 오해를 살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 당국자들이 문제의 심각성을 알면서도 감히 이 문제를 정면으로 거론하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보입니다. 그러는 사이에 중국 경제는 더욱더 심각한 위기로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이런 측면에서 에스앤피는 중국 부동산 시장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하락할 것이고 이로 인한 부동산 경제의 회복은 예상보다 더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강력하게 경고를 한 겁니다. 문제는 이젠 중국 내의 핵심 싱크탱크마저 중국 경제 위기를 직접 지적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중국 공산당 중앙당교 국제전략연구소 부수장을 역임했던 저우텐융은 최근 실질적인 시장 지향적 개혁이 없다면 중국의 잠재 경제 성장률이 제십오 차 오 개년 계획기간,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부터 삼십 년 이후에 심지어 그 다음 십 년까지도 약 이 점 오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이런 수치는 중국 당국이 계획하고 있는 지표보다 현저히 낮은 수치입니다.
저텐융은 이어서 공급 측과 수요 측 모두에서 구조적 문제가 동시에 악화되고 있다면서 공급 측에서는 행정계획이 자원 배분을 좌우하면서 막대한 양의 노동력, 자본, 토지가 유효 상태로 남거나 잘못 배분되어 전반적인 효율성이 지속적으로 저하되고 있으며, 수요 측에서는 고정자산 투자, 가계 소비, 수출 전망이 매우 불확실하다 보니 상당수의 농촌 주민과 이주 노동자들은 산업화의 혜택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있으며 소득이 낮고 소비 능력이 오랫동안 억압되어 왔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저텐융은 고속성장이 무한정 지속될 수는 없다고 강조하면서 진정한 해결책은 제도적 경직성을 허물고 주민소득을 증대시키며 농촌지역 이주노동자, 그러니까 농민공이죠. 저소득층의 소비 잠재를 끌어내어야 길이 열릴 것이지만, 그러나 현 체제 하에서는 바로 이 전제 자체가 중국 공산당이 가장 손대기를 꺼리는 핵심 문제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팔 일 베이징이 차기 오 개년 계획을 준비하는 가운데 정책 입안자들이 국내외에서 다양한 압력에 직면하고 있다면서 여러 경제학자들은 시장 개혁이 정체될 경우 중국의 장기적인 성장세가 분명히 꺾일 것이라고 단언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이런 성장 추세는 대만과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스위스 금융그룹으로 투자 및 자산운용기관인 유비에스는 지난 육 일 대만의 이천이십육 년 지디피 성장률 전망치를 시장 컨센서스를 크게 웃도는 육 점 구 퍼센트로 상향 조정을 하고 대만이 아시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경제국이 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런 중국 경제 위기는 우리가 생각하는 수준 그 이상입니다. 이와 관련해 폴란드 싱크탱크 카지미르 플라스키 재단의 연구 책임자이자 전 미국 국방부 자문관인 루벤 에프 존슨은 최근 미국 웹사이트인 나인틴 포티파이브에 기고한 글에서 중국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심화되고 복합적인 경제 및 구조적 위기에 직면할 것으로 보이는데 아마도 악화되는 디플레이션 악순환, 장기적인 부동산 시장 침체, 그리고 증가하는 금융위험 등으로 인해서 일곱 가지 주요 위기가 동시에 발생할 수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루벤 에프 존슨 자문관은 이어서 이런 경고 신호는 일곱 가지 핵심 지표 그룹을 포괄한다면서 이를 구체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첫째, 연금 기여금과 지급액 간의 격차가 커지고 있다. 둘째, 지방정부의 재정 자립도가 떨어지고 토지 매각 수입이 감소했으며 숨겨진 부채 부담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 셋째, 주요 도시의 신규 주택 판매량, 중고주택 매물 등록 건수, 재고 감소세가 모두 동시에 반전되었다. 넷째, 중소형 은행들은 부실대출 증가, 은행 간 자금 조달 경색, 자산 관리, 아, 자산 상환 지연 등 점점 더 큰 압박에 직면하고 있다. 다섯째, 산업이윤, 생산량 증가율, 고용지표는 계속해서 감소했다. 여섯째, 인구 구조가 급격히 악화되고 있는데 이는 출산율 감소, 생산 가능 인구 감소, 그리고 유아교육 등록률 둔화로 나타나고 있다. 일곱째, 수출 주문 감소, 주요 시장으로의 선적 둔화, 해안 지역의 전력 소비 감소, 컨테이너 처리량 감소 등 전반적인 외부 수요 감소가 나타났다. 이겁니다. 루벤 F 존슨 자문관은 그러면서 역사적으로 이 일곱 가지 핵심 지표가 십이에서 십팔 개월 내에 동시에 악화된 사례는 드물었다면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이런 지표 대부분이 주요 경고 임계값을 넘어 동시에 악화됐으며 이는 중국의 재정, 금융, 인구 및 경제 펀더멘탈에서 이례적으로 위험한 시스템적 실망의 공명이 발생할 가능성을 높인다라고 꼬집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재정 수입까지 줄어들면서 비상이 걸렸습니다. 싱가포르의 대표적 화교신문인 연합조보는 지난 삼 일 중국의 재정 수입은 지난해 전년 동기 대비 일 점 칠 퍼센트 감소하면서 이천이십 년 이후 처음으로 하락세를 기록했으며 특히 십이월 한 달 동안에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감소했다면서 분석가들은 지난 몇 달간 재정 수입 증가율이 크게 둔화된 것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수요의 급격한 감소를 더욱 확증하는 요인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보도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연합조보는 이어서 정부 재정과 관련해 지난해 국가 재정 수입은 오조 팔천억 위안으로 전년 대비 칠 퍼센트 감소했다면서 그중 지방정부 재정 수입은 오조 이천육백억 위안으로 전년 대비 팔 점 이 퍼센트 감소했으며 토지 양도 수입은 사조 이천억 위안으로 무려 십사 점 칠 퍼센트 감소했다라고 짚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말 기준 중국의 부실채권 잔액이 사상 처음으로 삼조 오천억 위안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이 분기 말 대비 팔백팔십삼억 위안 증가한 수치입니다. 부실채권 비율은 일 점 오이 퍼센트로 전분기 말 대비 영 점 영삼 퍼센트포인트 상승했고요. 전체 부실채권 잔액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렇게 중국 경제가 전반적인 침체를 넘어 이젠 초위기 국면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 공산당 중앙위원회 사 차 전체회의를 맞아서 지방 및 부처급 관리들을 대상으로 열린 세미나에서 시진핑 주석은 중국 공산당이 점점 더 불확실하고 예측 불가능해지는 시기에 처해 있다라고 인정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베이징의 전문가들은 중국 공산당 정권이 전환점에 도달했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와이타임즈 중국 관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